요즘 따라 밥을 조금만 먹어도 배가 쉽게 나오고 살은 잘 안 빠지고 피곤한데 잠도 깊이 안 오신다면 그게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혈당을 조절하거나 지방을 태우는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죠. 그 결과 예전처럼 식단을 조절해도 효과가 잘 안 나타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습니다. 몸 안의 대사를 다시 켜주는 자극, 그리고 그 역할을 해주는 식재료 중 하나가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몸의 균형을 되찾기 위해 꼭 필요한 식품인데요. 어떻게 먹어야 진짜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계피는 수천 년 전부터 전통의학과 식생활 속에서 약재로 쓰여온 특별한 존재입니다. 중국의 고대 의서, 인도의 아유르베다, 중동과 유럽의 민간요법까지 세계 곳곳에서 계피는 감기, 위장질환, 순환 문제, 피로회복 등 다양한 치료와 예방에 활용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계피는 과학적으로도 그 효능이 하나씩 밝혀지며 현대인의 생활에도 꼭 필요한 자연의 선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계피는 단순히 향이 좋은 식재료를 넘어서 의학적으로도 다양한 효능이 입증된 건강식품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기능 세 가지를 짚어볼게요. 첫째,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미국 농무부와 당뇨병 학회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여 혈당이 세포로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작용은 제2형 당뇨병 예방과 혈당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둘째, 항염 및 항산화 작용입니다. 계피에는 시나미갈데하이드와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만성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대사 질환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셋째, 지방 대사 촉진 및 내장지방 감소입니다. 미국 미시간대 생명과학연구소의 실험에서는 계피가 지방세포 내에서 열을 생성하는 유전자를 자극해 기초 대사량을 증가시키고 특히 내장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데 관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계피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여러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입증된 자연 건강식품입니다. 다음으로 계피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배가 되는 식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귤입니다. 보통 귤을 먹고 껍질은 버리죠. 하지만 말린 귤 껍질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강화하고 식사 후 지방 흡수를 지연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계피와 함께 섭취하면 지방 축적을 줄이고 혈액 속 중성지방 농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귤 껍질은 기관지와 폐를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 기침, 가래, 감기에도 좋습니다. 말린 귤 껍질을 잘게 부숴 통계피와 함께 끓이면 향긋하고 상큼한 계피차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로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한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당도가 높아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도 많죠. 이때 계피가 함께 들어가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해줍니다. 계피는 바나나의 단맛은 살리면서 그 속의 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바나나 위에 계피가루를 아주 소량 툭 털어 얹어 드시면 몸에 부담 없는 간식이 됩니다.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하지만 사과 역시 당분이 많기 때문에 계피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계피는 사과의 당 흡수를 늦추고 혈당 스파이크 현상을 완화해줍니다. 사과를 얇게 썬 뒤 살짝 데우거나 오븐에 구워 계피가루를 뿌려 드시면 따뜻하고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네 번째, 생강입니다. 생강은 계피와 가장 오랫동안 함께 쓰여온 궁합입니다. 둘 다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기초 대사량을 높이고 내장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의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염증을 억제하고 지방 축적을 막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위장을 따뜻하게 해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잦은 체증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을 얇게 저며 통계피와 함께 끓이면 몸속이 순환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추입니다. 계피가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면 대추는 그 에너지를 부드럽게 감싸주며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대추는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 과민 반응, 긴장 완화에 좋고 체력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계피와 함께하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완벽한 조합이 되죠. 대추는 깨끗이 씻은 후 통째로 넣어 끓이거나 씨를 제거해 작게 썰어 함께 우려내면 계피차의 단맛과 풍미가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꿀입니다. 계피 특유의 알싸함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꿀이 좋은 선택입니다. 꿀은 계피의 효과를 부드럽게 끌어올려주며 면역력 강화와 항균 효과도 함께 제공합니다. 단, 꿀은 끓는 물에 넣으면 영양 성분이 파괴되므로 충분히 식힌 계피차에 넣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하게 식힌 계피차에 꿀 한 숟가락 넣어 마시면 편안한 밤, 깊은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분명 몸에 좋은 식품이지만 잘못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양면성을 가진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째, 계피는 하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건강을 위해 좋다고 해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지나치게 많이 먹는 건 금물입니다. 특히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독성 물질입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계피, 특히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 함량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하루 섭취량은 반드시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 임산부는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계피는 자궁 수축을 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임산부나 수유 중인 분들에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태아와 모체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임신 중에는 계피차나 계피 성분 제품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계피가루를 생으로 먹지 마세요. 몇 년 전 미국에서는 계피가루를 직접 들이마셨다가 질식 사고로 아이가 사망한 안타까운 사례도 있었습니다. 계피가루는 입이나 코로 흡입되면 폐 점막에 달라붙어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한 경우 폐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피는 반드시 통계피를 끓여 우려 마시거나 음식 위에 아주 소량만 뿌려서 섭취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넷째, 공복 섭취는 피하세요. 계피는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지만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위 점막 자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섭취 시간은 저녁 식사 후 또는 이른 저녁 시간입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촉진되며 숙면에도 도움이 되는 시간대죠. 건강은 거창하고 대단한 계획에서 오지 않습니다. 조용하지만 꾸준한 습관, 내 몸에 좋은 걸 조금씩 들이는 생활 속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에 그리고 삶의 작은 변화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